화성행궁 2탄 첫 번째로 한옥카페에 방문해보았어요. 상주견 코코가 있어요. 알러지가 있으니 간식 금지. 한옥의 통창으로 보이는 view가 너무 예쁘죠? 이곳은 음료와 간식을 먹으며 특별한 체험이 가능한데요. 나무를 태워서 글씨를 쓰고 그림을 그리는 우드버닝 체험입니다. 저희는 훈이의 인식표를 제작해보았어요. 내장침만 하고 인식표가 아직이시라면 직접 제작해서 반려견에게 선물해보는 건 어떨까요? 유아차에서 답답했을 테니 산책을 하며 다음으로 이동해볼 곳은 훈이와 함께 식사가 가능한 동반 식당입니다. 간식 먹으며 유아차에서 편히 쉴 수 있도록 만들어주세요. 유아차 뚜껑을 닫아주세요. 털이 덜 날리고 반려견도 편히 쉴 수 있어요. 메뉴가 이곳에서만 먹을 수 있는 것들이었는데 너무 맛있게 먹었답니다. 저녁 식사를 마치고 이동한 이곳은 반려견과 함께 공연 관람이 가능한 곳이에요. 이날은 남수동에 있는 여러 공간에서 다양한 공연이 진행 중이었는데요. 매주 토요일에 공연이 정기적으로 진행 중이니 관람에 참고하세요. 저희가 관람한 이 공연은 무성영화의 라이브 연주가 진행되는 공연이었어요. 공연장에 방문하실 때에는 소리둥 감화가 충분히 된 후 방문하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산책을 하며 근처 다른 공연장도 들러봐요. 야외 루프탑이 너무 예쁜 곳이었어요. 분위기 너무 좋은 공연을 두 개나 감상한 뒤 훈이와 함께 행궁의 아름다운 야경을 보며 본격 산책을 해요. 신호를 기다릴 때는 앉아서 기다려요. 용현에 도착했더니 미디어 아트가 진행 중이었어요. 야경이 예뻐서 사진도 잘 나와요. 산책을 하기에도 너무 좋죠? 너무 예뻐 포토존으로 알려진 행궁. 이곳에서 야생 너구리를 본 적이 있어요. 너구리는 광견병을 옮길 수 있어 모두 조심해야 하니 산책 시 주의해주세요.